안녕하세요. 하우스 양봉. 제가 그 비닐하우스에 벌통을 갖다 놓고 지금 비닐하우스 내부와 외부를 비교를 한다고 했어요. 그런데 결론은 일단 비닐하우스 하우스 양봉은 불가하다, 안 된다는 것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. 어제까지는 이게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게 어제, 어제 그저껜가 내가 올린 영상에서도 이게 얘기를 했습니다. 하우스 양봉이 일단 뭐 산란이 좀 어, 많지는 않지만 산란은 해요. 그러나 일단 벌통 밖으로 나온 벌들이 다시 벌통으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했어요. 그런데 어제까지는, 어제가 비가 왔단 말이에요. 그래, 비가 와서 그러는지 밖에 있는 벌들을 다 잡아넣었더니 어제는 거의 안 나왔더라고요. 오늘 가보니까 지금 오늘은 아주 정상이거든요. 여기 보면 하우스 내부에 지금 창문도 만들어져서 일단 더웁지 않고, 또 이게 열두 시가 되면 오후 다섯 시까지 산업용 대형 선풍기 돌아가고, 저녁에 여덟 시가 되면 불이 꺼지고, 그 다음에 여기요, 저녁 여덟 시가 되면은 불이 꺼지고 아침 여섯 시가 되면 조명이 켜지고, 여기 십이 와트짜리 엘이디 전구가 이십 개 달려 있다고요. 환하죠. 밤에 불을 켜줘도 벌은 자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타이머를 작동시켜서 밤에는 불을 끄고 낮에는 켜주고, 또 낮에는 선풍기 틀어서 더웁지 않게 해줬거든요. 조건은 좋게 해줬는데도 어, 오늘도 지금 벌이 벌통 안에 있는 벌보다 더 많거나 비슷한 정도로 좀 밖으로 다 나왔어요. 이렇게 벌들이. 그리고 내가 씨씨티비를 여기에 가서 확인을 해봤거든요. 소문 비행을 일단 하질 않아요. 벌들이 이제 내가 나오지 말라고 한두 마리만 나올 수 있게 아주 소문을 좁게 해놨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왔고, 그러니까 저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꾸역꾸역 나오기는 나오는데 소문 비행을 안 해요. 그러니까 벌들이 이렇게 오전에 한 열 시나 해서 뭐 열두 시 아니면은 오전 열한 시에서 한두 시 사이에 막 나와 소문 비행을 하잖아요. 근데 소문 비행을 안 해요. 그래서 일단 벌을, 그래서 이제 이게 계상군이거든요. 계상에 이게 꽉 찼던 벌인데, 아, 지금 하우스로 갖다 놔서 물론 몇 통 분봉을 시켰습니다만 아주 벌, 그러니까 최소한도 만상군 한 통은 여기서 죽었어요. 다 이게 다 죽은 벌들이 아주 시커멓게 깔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벌 한 통은 테스트하느라고 날려 먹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
일단 여왕은 여기 아래에 있으니까 오늘 내감을 해서 여왕이 있는 걸 확인하고 여기 소비를 대충 정리를 하고, 어, 계상에 있던 소비도 단상으로 내리고 계상에 있던 소비 중에서 봉충 소비 하나 옆으로 놓고 단상군에서 삼 일령 이하의 아주 작은 애벌레들이 있는 소비를 하나 이렇게 넣어주었어요. 변성왕대를 만들으라고. 여기 여왕은 여기 있으니까. 그렇게 하고 단상군 오매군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냥 문 막아버리고 낮인데 주간인데 가지고 왔고요. 여기는 일단 그런 식으로 여기 여왕이 이제 알을 낳은, 그러니까 아주 왕대, 변성왕대를 만들 수 있는 알이 있는 소비 하나 빼서 여기서 봉충소비 넣고, 계상에 있던 봉충소비, 봉충도 많고 알도 많은 소비 하나 넣고, 여기도 소비는 많아요. 한 뭐 꽉 찼어요. 벌은 없지만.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금 창문에 벌 한 통 정도 매달려 있는 거를 제가 벌 터는 거 있죠. 저 일 점 팔 리터짜리 사, 사각 생수병 그거 요거 있잖아요. 그거 잘라 가지고 여기로 하나 꽉 차면 한 천 마리나 된다고요. 한 두 번 여기다 집어넣고 한 두 번은 여기다 집어넣고 왔어요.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벌이 강군으로 해서 일단 만들어서 왔습니다. 왔고, 여기는 지금은 강군이 아니지만 이따 저녁 때 이제 해지고 밤에 열 시나 열두 시쯤 가면은 벌들이 이제 전부 천장에 모여서 분봉한 것 같이 다다다닥 붙어 있어서 이제 잠을 잔다고요. 그때 다시 털어서 여기다 집어넣고 가져오고, 일단 하우스 양봉은 안 된다. 이거를 제가 알았고요. 그냥 비용만 참 엄청 나갔습니다. 왔다 갔다 지금 뭐 최소한도 몇십만 원 깨졌어요. 여기 일단 자동 사양을 다 이렇게 장치는 해놨어요. 겨울에 뭐 월동군 겨울에 한번 다시 해보든지, 일단 하우스 양봉은 안 된다. 이게 결론입니다. 제가 여기서 해봤는데 일단 다행히 벌이 망하지는 않았고요. 일단 단상군은 강군으로 해가지고 어, 집으로 가지고 왔고, 여기에서 지금 몇 통 분봉을 했으니까요. 이게 뭐 손해난 건 아니지만 최소한도 벌 한 통은 여기서 다 죽었어요. 나간 벌이 뭐 밖으로 막 빠져나간 벌도 있고, 여기 한 통은 일단 계상을 헐어 가지고 여기 지금 삼 매나 사 매, 오늘 아마 여기도 오 매 벌이 되긴 될 겁니다. 되는데 봉충이 많지 한 이 매, 그리고 나머지는 다 외역벌이죠. 일단 밖으로 나온 벌은 다 외역벌이라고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일단 집으로 가지고 왔고요. 저 하우스가 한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날씨가 바람이 불어서 쌀쌀해서 그런지 아, 아침에 막 그냥 엄청나게 벌들이 나오더니 요거 이제 좀 가져온 거예요. 그 하우스에서. 하우스에서 가져온 벌인데, 어, 전부 저는 급수도 자동 급수, 사양도 자동 사양 전부 다 이번에 연결했어요. 이게 지금 만 육천 원짜리 제일 비싼 사-, 사양기 한 개 만 육천 원입니다.
이걸로 해가지고 여기는 지금 익은 왕대가 들어있다고요. 여기 지금 해가지고 다 집어넣어 놨고, 이거 착륙판 다 설치해 놨고요. 지금 보시면 아까 여기 보이나 모르겠네요. 자, 한번 봅시다. 여기 이게 말벌 포획기, 아이고 이거 참 돈 많이 들어갔습니다. 이거 지금 창고에도 큰 한 박스 있다고요. 큰 박스에. 이거를 작년에 이제 다 붙여 놨었어요. 말벌이 많진 않지만 여기도 있고, 그 비닐하우스 있는 데가 왜 비닐하우스를 지은 결정적인 이유가 말벌 때문에 지은 거예요. 도대체 벌이, 말벌이 그 비닐하우스 입구에 이렇게 딱 이게 그 근처에서 어, 비행을 합니다. 그러다가 일벌이 날아오면 딱 낚아채 가지고 산으로 가버려요. 근데 내가 산이 굉장히 가파라요. 그 비닐하우스 뒤에가. 여기 집에서 한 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다가 이제 비닐하우스를 제가 지은 거거든요. 어, 제가 이제 한 삼 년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아 가지고 힘을 못 써요. 물 한 통을 내 머리 위로 못 올린다고. 생수 한 통을 올리려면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똥이 나올 정도로 힘을 써서 올려야 되는데 이걸 내가 다 혼자 다 지었습니다. 이거 이제 뭐 비닐하우스 비닐 씌우고 할 때는 이제 식구들이 다 와서 좀 도와줬고요. 이게 이제 너비 사 미터, 높이 삼 미터, 길이 십이 미터로 줬고, 요거는 이거 내가 얼마 전에 계속 올렸죠. 올해, 이건 작년에 한 거고, 요거는 여기다 이제 제 차가 이렇게 들어가서 주차도 하고, 비 올 때 비 안 맞고 이제 들락 날아갈 수 있게 이게 만든 거죠. 이게 산이 굉장히 가팔라요. 이게 원래는 여기까지는 쭉 산이었는데 이게 도로가 남아서 잘라진 거라고요. 그래 잘라진 그 짜투리 땅이 나와서 이걸 제가 산 거거든요. 어쨌든 이래가지고 여기 이건 이제 하우스 자체는 뭐 제가 생전 처음 줘봤지만 지금은, 지금은 이거보다 더 깔끔하게 다 흙으로 덮고 다 깨끗하게 해놨죠. 여기 비도 창문도 해놨고 다 이렇게 해놨어요. 해놨는데 여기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 말벌 포획기를 달았더니 말벌이 안 잡히기나 말벌이 무진장 많은 데서는 이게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나 작년 일 년 열, 통틀어서 이 말벌 포획기를 이렇게 다 달았어도 한 대여섯 마리, 열 마리도 못 잡았어요. 안 들어가요. 들어가기만 하면 백발백중 잡히는데 안 들어가고 이 근처에서만 맹맹맹맹 돌다가 내일벌 나오면 딱 낚아채고 가버리고, 다른 말벌이 와서 낚아채고 가버리고. 그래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천장에다 걸어 놓는 말벌 포획기가 있다고요. 다른 사람들은 효과가 있다는데 한 마리도 안 잡혀요, 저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말벌이 많지 않아요. 잠자리채로 잡는 게 좋겠다. 그래서 이제 비닐하우스에는 이 벌을 갖다 놓을 수가 없는 게 말벌, 말벌 때문에 전멸 안 되니까요, 벌이. 전멸 안 되니까요. 여기 내가 지키고 있을 수도 없고, 저는 이제 양봉이 이게 주업이야, 이게 부업이라고요, 이게.
취미죠, 지금은. 저는 이제 책을 쓰는 게 직업이지만 출판사도 운영하고 출력소, 제본소 운영하기 때문에 이제 고객들이 보내오는 원고를 인쇄를 해서 책을 만들어 주기도 하고 전단지도 인쇄해 주기도 하고 또 고객들이 보내오는 원고를 인쇄해서 책을 만들기도 하고 내가 쓴 원고를 인쇄해서 책을 만들기도 하고 또 인터넷 쇼핑몰도 운영한다고요. 그래서 여기를 가볼 시간이 없어요. 십 킬로미터지만 한번 왔다 갔다 하면 아무리 빨리 갔다 와도 한 시간 안에 안 돼요. 두 시간 잡아야 돼요. 십 킬로미터인데도. 그리고 가서 그러니까 이게 잠깐 가서 한두 시간 일하고 오고 잠깐 가도 한두 시간 하고 오고 그러니까 뭐 하루에 다 할 것도 한 일주일 걸리고 한 달 걸리고 그래도 이거 내가 다 졌어요. 어쨌든. 그래서 이제 여기는 벌통을 말벌 때문에 도저히 놔둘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, 여기는 일단 내가 있으니까 수시로 나가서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갖다 놨고요. 어, 지금 오후에 한, 지금 몇 시입니까? 한 다섯 시가 넘으니까 벌들이 활동을 안 해요. 이건 지금 조금 전에 저기서 가져온 겁니다. 비닐하우스에서. 벌이 몇 마리가 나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더니 안 움직이네요. 여기는 벌이 좀 많이 놀고. 이 벌이, 예, 어, 이제 나오네요, 이제. 그러니까 좀 나왔었어요. 여기 이게 지금 오매벌의 강군이라고요. 강군으로 해서 온 거라. 계상벌을 지금 오, 저 단상으로 축소해서 온 건데요. 아무리 벌이 많이 죽었어도. 그런데 어, 주간에 이동한 거죠. 낮에 한 세 시쯤에 가서 정리하고 한 다섯 시쯤에 가져왔으니까 글쎄 내일 이제 많이 나올지 어쩔지 모르겠네요. 오늘 이거 사양기 올해 작년에 이제 제가 그 망한 이유가 제가 요즘 영상에서 몇 번 얘기했습니다만 작년에 전부 수동 사양기를 썼어요. 그리고 제가 설탕만 수십 포대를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사양을 많이 했겠어요. 그러니까 수동 사양기에 계속 주전자로 부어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흘릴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도거, 벌이 도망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참 저는 제 나름대로 벌통도 깨끗하게 해주고 응애저거도 했고 참 잘 했는데 벌이 도거를 해요. 몇 통이 그랬어요. 그러니까 벌이 없어진 줄, 벌은 들락거리니까 도망간 줄 몰랐죠. 내감을 해보고 나서야 도망간 줄 알았죠. 어, 그래가지고 이제 도봉이 생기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. 일단 도봉이 생겨서 망했고요. 저는 그 저 비닐하우스가 한 십 킬로미터 떨어진데 거기 땅이 있는데, 아이고, 그거를 그때 옮겨 놨다가 도, 도봉이 생기면은 뭐 어떤 분들은 앞에서 뭘 이렇게 가려놓고 막는다 어쩐다. 이것도 도봉은 막아요. 막아내지만 내 벌도 다 죽는다니까요. 도봉 막다가.
그래서 이게 지금 일단 도봉이 생기면 이동을 해야 된다. 제가 깨우친 겁니다. 그리고 작년에 여기는 시골이라도 산에 전부 길이 있어요. 그래서 차를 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이거 작년에 쭉 벼다 놓은 건데, 올해는 이제 길이 중간에 잘라져 가지고, 잘라진 게 아니라 국도 큰 고속도로가 지금 바로 옆에 공사를 하는 바람에 더 이상 못 올라가요. 거기서 이게 잘라진 거죠. 고속도로 공사하는 바람에. 그러더라도 일단 이거 쑥을 올해는 충분히 쓰는데요. 또 베어놔야죠. 내년에 써야 되니까. 이거 아주 좋습니다. 쑥. 쑥, 이거 어디서 구하냐고 저한테 문의글 다신 분도 있는데요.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것도 있어요. 중국산 쑥을 구입해 가지고 판매하는 것도 있는데요. 이 양봉은 대개 시골에서 하잖아요. 산에 올라가면 지천에 널려 있는 게 이게 쑥입니다. 이건 사, 사오지 마시고요. 이 쑥에다가 펠릿, 그 화목 난로용 조그만한 그 담배, 담배 필터만한 크기로 잘라진 나무 압축한 펠릿이라는 게 있어요. 그것만 태우면은 벌들이 싸나워져서 안 됩니다. 그러니까 펠릿, 어, 훈연기 속에다가 어, 요거 이제 쑥을 조금 집어넣고 펠릿 한 겹 깔고 그 위에 쑥 조금 집어넣고 그 위에 펠릿 조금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거 벌 한 백 통 있어도 거기 저 훈연기 한번 가득 채워놓으면 여러 날 써요. 계속 타고. 이게 이제 안 끄면은 내가 잊어버리고 그냥 놔두면 그 완전히 다 재가 아깝게 다 타버린다. 반드시 그 입구에 종이를 꽂아가지고 막아놔야 돼요. 그러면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제 올해는 이게, 이게 여기 딱 하면 이십 통이라고요. 여기 이십 통 채우고 이십 통 넘어가면은 이쪽에다 또 한 줄을 더 놓던지, 아니면은 뭐 또 이제 다른 여기 이쪽으로 또 있어요. 또 놀 때는 있는데, 일단 벌을 뭐 물론 늘리는 게 목적이지만 올해는 벌을 많이 늘리는 것보다는 강군으로. 그래 지금 엊그제 여기 처음에 분봉시킨 거는 강군으로 오매벌도 아주 강군으로 분봉을 시켰는데, 어, 천왕을 넣어놨는데 천왕이 죽었어요. 그래서 그, 이 천왕을 집어넣고 며칠 있다가 내검을 해보니까 천왕이 없어요. 그리고 나서 왕대갑을 익었어요. 내가 내검을 안 해본 순간에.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본 벌통이 이게 익은 왕대를 일로 또 분봉을 또 시킨 거예요. 이 여왕도 없는 분봉군에서 또 분봉을 시키고, 이게 비닐하우스에 있던 계상군이 강군이니까 거기서 봉충 소비 또 빼다가 다 집어넣어서 이제 보충을 해줘서 다 삼 매, 사 매 다 이상 되게 세력은 맞춰놨어요. 그리고 분봉기니까 지금 제가 작년에도 이걸 해보니까 사월, 지금 오늘이 삼십 일이잖아요.
사월 내내 요거 저는 이제 보온 덮개 다 덮어줬고요. 오월 말까지도 이거 덮어줘야 돼요. 분봉군에. 분봉군에는. 분봉군이 아니라도 글쎄 제가 볼 땐 덮어줘야 돼요. 왜 덮어줘야 되느냐. 지금 아카시아 꽃 끝나, 여기, 여기가 충남 예산이고요. 이십 일, 오월 한 이십, 한 오 일 정도면 아카시아 꽃 끝난다고요. 그럼 그때까지 이, 야, 봉충이 막 여왕이 최고조로 알을 낳는다고요. 그렇게 여기 지금 더 막아버리는 겁니다. 지금 저녁이 좀 늦어지니까. 그러니까 이, 이, 뭐, 이, 이 벌, 일벌들이 뭐 온도 때문에 문제가 생길 리는 없지만 봉충이 부화를 해야 되잖아요. 봉충은 삼십이 도, 삼십삼 도, 삼십 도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. 그럼 여기 야간에는 쌀쌀하다고요. 낮에는 더워도 오월 말일까지, 오월 한 초순 중순까지는 야간에 춥다고 느껴지고 오월 말일까지도 쌀쌀하다고요. 그래서 오월 한 이십 일 말일까지는 그 야간에만 덮어줘야죠. 주간에는 막 햇볕, 여기는 어차피 주간에도 나는 덮어줬어요. 왜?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요 위에 이제 추녀 밑에다가 요거 이게 방수 천막지 내달아서 비 안 맞고 햇빛 가리개 다 해줬다고요. 그래서 햇빛이 여기가 직사광선이 안 비치기 때문에 야, 여기는 주간에도 더웁지가 않아요. 물론 한여름에는 더웁지만 요즘에는, 요즘 날씨에 땡빛은 더웁잖아요. 여기는 안 더웁다고요. 그래서 보온 덮개를 여기 씌워줬고, 지금 여기 속에는 내가 안 입는 뭐 옷장에서 에이투 전부 꺼내다가 다 덮어줬고, 어젯밤에 그저껜가 이거 저 보온 덮개 사다가 내가 덮었다고 올렸어요. 어젠가 이거 저 여기 저 광시에 있는 골드 자재 가서 이거 사다가 내가, 어, 덮었다고 그랬어요. 분봉군이기 때문에, 분봉군이 아니라도 글쎄 뭐 다른 분들 뭐 백 통, 이백 통씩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제 경험은 그래요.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, 작년에는 어쨌든 분봉을 내가 엄청나게 많이 시켰어도 오월 말일까지 전부 이거 다 씌워줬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왜 그러냐면은 알, 알이 있는 봉충을 야간에도 기온이 떨어지지 말라고요. 심지어 지금 열선을 한번 꽂아줘 볼까 했는데 그거는 안 했어요. 열선까지 꽂아주면은 너무 더울 것 같아 가지고, 겨울이 아니잖아요 지금은. 그래서 일단 그 오늘은 그 하우스 양봉은 불가하다 이거를 알고, 하우스 양봉은 이제 포기를 하고요. 벌을 전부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한 통만 여왕이 없는 벌, 그러니까 여기 비닐하우스에 있던 분-, 어, 계상군을 쪼개 가지고 단상, 여왕 머리 있는 단상은 오매벌로 아주 강군으로 만들어서 여기 창문에 붙었던 벌 한 천 마리, 이천 마리 정도 떼어서 여기다 털어주고 가지고 와서 여기다 갖다 놨고요. 여기에 여기다 갖다 놨고, 지금 요 계상을 내려 가지고 계상에 있던 소비를 옆에다가 벌 한 통에다 지금 넣어 놨어요. 몇 개를. 그러면 오늘 밤에 가면은 이제 한 열 시, 열두 시쯤 가면은 이 벌들이 천장에 달라, 다 달라붙어 있는다고요. 아마 지금 이 날아다니는 벌들이 저녁에 가면은 이제 저기 지금 이만큼 또 붙어 있을 겁니다. 밤에. 전부 밤에는 이쪽이나 출입구 쪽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완전히 그냥 저거 한 대 여기, 여기 보세요. 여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어. 여기는 지금 내가 지금 털어낸 거야. 한번 털어내서 봉구, 봉, 이 봉구가 깨진 거고, 요 밑에 보세요. 이거. 이거는 아직 안 깨진 거죠. 요것도 내가 털어서 단상에다가 예, 벌 가져오는 벌에 위하고 밑에하고 아까 그 봤던 그 일 점 팔 리터짜리 어, 생수통 가위로 자른 거 거기다가 한 두 번 했으니까 한 이천 마리 담아 가지고 왔다고요. 오매벌도 상당히 있는 벌에다가 이걸 집어넣었으니까 엄청난 강군이죠. 그리고 여왕까지 있고 그거를 지금 가지고 왔다고요. 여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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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놨다고요. 그리고 이제 요 남은 벌은 저녁에 또 이렇게 모인다고요. 저녁에는 이렇게 흩어지지 않고 제가 계속 그 야간에만 가가지고 잡아서 넣어주고 넣어주고 그랬거든요. 그리고 어제 비가 왔고 오늘 보니까 이건 뭐 이건 안 돼요. 그러니까 어제나 어제하고 어제 이전까지는 그래도 좀 미련이 있어서 내 하우스 양봉에 미련이 있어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다 싶었지만 오늘 가보고 깨달았어요. 그리고 씨씨티비를 어, 어제 거부터 내가 계속 돌려보니까 소문 비행을 하질 않아요. 그냥 벌들이 엉금엉금 엉금 기어나와서 윙 날라서 창문으로 가고지 여기서 웽웽웽웽 날라서 집 기억을 안 넣는다고요. 그러니까 안 들어가죠. 다시 말해서 하우스 안에서는 양봉이 불가하다, 안 된다. 나는 그게 될지 안 될지 그걸 테스트를 한 거거든요. 어, 작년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일단 벌이 여기 막 그냥 시커멓게 죽어요. 여기 이제 옆에서 농약 한번 치고 제초제 한번 치면은, 그러니까 뭐 다른 집들 농약 치고 제초제 치는 걸 내가 못 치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그 하우스를 진 거거든요. 하우스 안에 있으면은 말벌 피해 안 입고 농약 피해 안 입고 그럴 것이다 싶어서 내 생각에는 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, 이 보세요. 벌이 나오면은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게 문제잖아요. 이게 산란도 오늘 내감을 아주 면밀하게 해봤거든요. 산란도 극히 저조해요. 그러니까 요 밖에 있을 때 산란에 뭐 한 십분의 일도 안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일벌들이 다 나가서 들어오질 않으니까 어, 여왕이 글쎄요. 어쨌든 간에 뭔가가 환경이 다르다는 거를 여왕이 눈치를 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엊그제도 제가 한번 여왕이 알 낳는 모습을 촬영하려고 한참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했습니다만 알을 날 듯 날 듯 날 듯 하다가 안 낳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마트폰에 플래시가 비쳐서 그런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만 비닐하우스 내부에서는 벌들이 이게 이제 이 밤에 환하게 불을 켜줘도 잠을 잔다니까요. 다시 말해서 벌은 생체 시계가 있어 가지고 벌의 그 디엔에이에 새겨진 생체 시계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야, 야외에서 자연과 벗삼아 살아야 되는 벌을 하우스에서 가다 놓으니까 안 되더라. 이게 오늘 깨달은 겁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